이쁜 아이를
엄마 손에서 몰래 가져간대. 엄마 주지 말고 손에 가만히 쥐고 있어 봐봐. 얘가 엄마 몰래 먹나 안 먹나 보게. 그냥 무심히 가지고 있어봐.
먹지 뭐, 그지?
아니, 안 먹고 있잖아. 가만히 있잖아. 주기 전에.
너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응?
아, 먹는다.
저 아빠 어디 갔다, 어디다. 아빠한테 가봐.
먹네. 김동아, 김동아, 김.
뛰어간다, 뛰어간다.
자존심이 상했어요. 엄마.
알겠어, 알겠어. 진정해.
혓바닥 봐, 혓바닥 봐. 진정하다, 야.
아우, 꽤나 귀찮은 애네.
금동! 금동아!
어, 가네.
금동!
안 무시하네. 어머나.
이리 와봐.
안 무시하네. 엄마, 안 무시해, 금동이가. 할머니 좋아요, 그러네. 강아지는 치매 할머니를 무시할까, 안 할까? 무시해요, 안 해요, 엄마?
무시하는 것 같은데?
무시 안 하는데요. 지금 안기고 있잖아요. 그지?
금동이가 그랬어?
금동아. 할머니, 나 할머니 좋아요. 그러잖아.
할머니 좋아?
할머니 좋아요. 그러잖아.
금동이?